오늘은 노자 삼십일 강 언무의 달을 하겠습니다. 승의불미하니 이미지자는 실학살인이니라. 불학살인자는 즉불가득지연 천하의 의인이라. 이렇게 됐네요. 승리를 하더라도 아름답게 여기지 않으니 만약 이를 아름답게 여긴다면 이, 이는 살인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대저 살인을 즐거워한다면 곧 천하의 뜻을 얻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은 에, 노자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판다성으로 하겠습니다. 성인이 말하는 미스테리는 단순한 미스테리가 아니라 미스테리하고도 미스테리한 것이니 그러므로 온갖 미묘함이 나오는 외이아워 출구라 할 것이다. 이는 도의 불가사의한 작용이며 실제로는 미스테리를 비유하는 말이니라. 아, 이게 미스테리 신비입니다. 단순한 신비가 아니다. 신비하고도 신비한 것이며 그 미묘함이 나오는 외이아워 출구라 할 것이다. 이는 도의 불가사의한 작용이며 도의 불가사의한 작용이며 실제로는 미스테리, 신비를 비유하는 말이 된다. 이런 얘기네요. 신비에 비하는 말이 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